네, 감독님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더운 날씨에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화를 만든 감독 오승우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저희 영화 홍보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잘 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동호 역할을 맡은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 이렇게 오늘은 근데 휴일이 아니죠? 수요일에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laughs> 주변에 많은 입소문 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조심히 돌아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리볼버에서 본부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는 글들 많이 써주셨네요. 외계인 침공 시 귀여운 준환이 먼저 잡아먹힌다. 이게 뭔 말이지? 외계인이 식성이 맞나? 네, 어쨌든 영화 정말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고 여러분은 약속을 꼭 지켜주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윤선 역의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즐거우셨나요? 정마담 좀 귀엽지 않았나요? 죄송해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계속해봐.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배우들 그리고 감독님 진짜 한마음 한뜻으로 영화 너무 애정 가득 담아서 만든 영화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입소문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앤디 역할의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노트 뭐죠? 이거 포스터고요. 이거 필면은 되게 큰 포스터가 나옵니다. 저희가 사인한 것과 그리고 리볼버 로고가 바뀐 그 소주잔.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자, 앉아계시면은 의자에 앉아계시면 저희가 배달해 드릴게요. 자, 배달해 주세요.